현재 리그 오브 레전드를 강타하고 있는 아이템이 하나 존재합니다. 심지어 이 아이템은 신화급 아이템도 아니지만 열 게임 중 여덟 게임 정도는 무조건 보일 정도로 최고의 인기를 뽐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아이템은 무엇이며 현재 왜 이렇게 유저들 사이에서, 아니 특히 top line에서 인기가 폭발하는 걸까요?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그렇다면 go! 때는 불과 일 년 전 이천이십일 년 리그 오브 레전드는 아이템의 등급이라는 새로운 변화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때부터 그간 경험해보지 못했던 등급 시스템, 새로운 아이템들이 대거 등장하며 협곡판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알아볼 선체 파괴자라는 아이템은 이 당시 뿅 하고 등장하진 않았고 십일 점 일삼 패치에서 새롭게 추가된 전사용 스플릿 푸시 아이템입니다. 심지어 이 아이템은 가장 높은 등급인 신화급 아이템이 아닌 그보다 한 단계 아래인 전설급 아이템이고, 최근 화제가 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쭉 그렇게 인기가 높은 아이템은 아니었습니다. 아마 최근 들어 이 아이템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유저들도 몇몇 존재할 테니 말이죠. 무튼 선체 파괴자의 효과는 간단히 단독 행동 시 방어력, 마법 저항력의 증가와 대형 미니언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현재 이렇게 이 아이템이 인기가 폭발하면서 top 전용 아이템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엘씨케이의 정글러 커즈 선수가 공식 경기에서 일 코어로 사용할 만큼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며 정글 챔피언까지 선택하게 만들었냐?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라이엇이 공식적으로 스플릿 푸시를 염두하여 만들어낸 아이템이기에 효능이 스플릿 단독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는 점, 비슷한 가격, 비슷한 성능을 지닌 아이템들과 견주어 봤을 때 가격도 저렴하고 효과 역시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 아이템이 스플릿에 특화되어 있어 탱커형 bruiser이면서 스플릿이 중요한 챔피언들이 아이템을 쓴다면 기존 단단한 몸과 스플릿 능력의 날개를 달아주어 완전히 찰떡궁합이죠. 특히 최근 그레이브즈와 선체 파괴자의 조합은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조합이라는 점, 대포 미니언을 강화시키는 효과 덕에 라인 클리어가 비교적 약한 챔피언을 상대한다면 대놓고 채굴, 압박 등을 넣기가 용이하다는 점, 최근 진행된 두 번의 패치에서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의 상승, 체력의 상승으로 큰 버프가 이루어졌다는 점, 일 코어 아이템 중 확실하게 선택할 신화급 아이템이 없는 챔피언들에게 구원의 빛이 되었다는 점 등 여러모로 긍정적인 효과를 지니고 있죠. 추가적으로 위에 언급했던 대형 미니언의 강화 효과 부분에 대해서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과거 리그 오브 레전드를 강타했던 희대의 적폐 아이템 지휘관의 깃발을 모두 기억하시나요? 미니언을 영구히 강화시키는 효과를 지닌 아이템이었는데 이때 강화된 미니언의 성능이 얼마나 좋았는지 심지어 한 팀에 네 명, 다섯 명, 아니 게임에 참가한 열 명 모두 이 아이템을 갈 정도로 신기한 장면을 연출했던 당시 지휘관 of legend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밸런스를 붕괴시켜버렸던 아이템이었죠. 선체 파괴자는 이와는 비슷하지만 전체적인 게임의 밸런스를 파괴시키지 않는 점에서 적당히 지휘관의 깃발의 효과를 계승한 아이템이라는 점 역시 이 아이템이 이렇게 인기를 얻는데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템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아이템의 효과가 발동되는 조건이 단독으로 있을 경우 발동되므로 상대와 영혼의 일 대일을 하던 도중 아군의 개입으로 순간 올라갔던 방마저가 깎일 수도, 정글이 선체 파괴자를 든 아군에게 갱을 가기가 애매한 상황이 나올 수도, 또한 상대가 현재 나의 방마저를 보고 혼자 있는지 둘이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단점도 존재하죠. 마지막으로 현재 선체 파괴자와 가장 잘 어울린다는 평을 받고 있는 챔피언으로는 그레이브즈, 요릭, 우르곳, 다리우스 등 탱커형 bruiser들이 손꼽히고 있으며, 실상 현재 웬만한 top line의 탱커형 bruiser들은 대부분이 일 코어로 선택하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너도 나도 모두가 선택한 선체 파괴자라는 아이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